우리 열차는 잠시 후 나주역에 도착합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저희들도 응원 많이 했고, 해태 감독님이 작년부터 해서 리빌딩 하면서 팀을 재건하는 모습이 좋았기 때문에 주축 선수들이 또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해서 우승해서 너무 좋았고, 아직은 타이거스라는 것을 명맥을 잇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도 영원한 타이거스맨이기 때문에 응원 많이 했었습니다. 내년에도 다른 팀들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뭐 똑같이 그렇게 하겠지만 워낙 김기태 감독님이 준비를 철저히 잘하신 것 같아요. 뭐 한 해를 버린다 하다시피 해서 신진 선수들을 많이 길렀기 때문에 내년에도 지금 이제 군대 제대한 선수들이랑 합류하고 그러면 특히 노장 선수들하고 신참 선수들하고 되게 잘 조화가 지금 잘 맞은 것 같은데, 중간 선수들 좀 김지영 선수나 뭐 그런 선수 받침이 돼야 되지 않을까. 양현종 선수 뭐 선, 선발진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야구는 뭐 칠십 퍼센트가 투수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서 투수진들이 워낙 강해서 뭐 슬기롭게 김기태 감독님 잘 이끄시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에프에이도 저하고 같이 하셨고 또 뭐 현역 시절 때 좀 친분이 좀 두터웠기 때문에 지금도 운동장 가서 가끔 이렇게 찾아뵙고 그렇습니다. 끝나고 이제 좀 한가해지시면 소주 한잔 하자고 연락받았습니다. 좀 한가해지시면 소주 한잔 하자고 연락받았습니다. 선배들이 좀 놀리려고 처음에 제 별명이 애늙은이라고 해가지고 좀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올라 바로 들어가서 너무 선배들하고 연배 차이가 많이 나서 선배들이 좀 그런 별명을 좀 지어주셨는데 그 이후로 또 좀 성적이 좀 괜찮았기 때문에 <laughs> 나쁜 별명은 아닙니다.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때 같습니다. 지도자로 지금 지내고 있지만 구십 년 초반, 초반 중반 그때 롯데, 엘지, 뭐 우리 해태 그쪽으로 라이벌 관계라고 할 때가 제일 재밌었습니다. 또 제 모교에서 팀이 그때 좀 어려움이 좀 있어서 윤여욱 감독님이 좀 도와달라고 했었는데 학교 모교 가서 그때 유경국 선수, 강경학 선수 막 그때 있을 때 지도자로서 처음 와서 하다 보니 팀은 늘었지만 좀 재미도 좀 느꼈고 그랬었는데 아직 모르겠습니다. 아직 제가 지도자 어떻게 보면 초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스트럭터로 이렇게 고려도 다니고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 야구 할 때보다도 좀 느낀 점이 더 훨씬 더 많, 많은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는 맡고 있는 데가 전문대이기 때문에 좀 실력이 처진 선수들, 또 고등학교 때는 어떻게 보면 야구에 지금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프로 가지 않으면 성공하기 힘들다는 전례가 좀 있어서 그때는 정말 선수들이 고등학교 때는 절실하게 말 안 해도 정말 열심히 하는데 이 대학 선수들도 어떻게 보면 거기서 좀 소외된 선수들 좀 많이 있거든요. 시키다 보면 좀 느낀 점은 뭐 크게는 없지만 좀 이 선수들이 좀 절실하면서 많이 뒤처졌었는데 제가 여기 이 팀을 맡고 난 뒤로 선수들한테 좀 자꾸 주문했던 게 항상 아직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본인의 가지고 있는 에너지나 실력, 잠재력을 아직 못 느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좀 끌어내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년쯤에는 아마도 좀 이제 여기서도 프로에 지명받는 좀 좋은 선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내년 이 학년 올라갈 투 나영기 선수하고 지금 왼손 피처 박재형, 지금 나영기 선수 같은 경우는 키가 이 미터 가까이 됩니다. 지금 이제 어떻게 장신 투수 몸이 유연하기 때문에 백삼십일 킬로그램 정도 던지던 투수가 여기 와서 뭐 올해 시합하면서 일 학년이었는데 백사십일 킬로그램까지 던지면서 지켜볼 만한 선수입니다. 프로팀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이 야구를 그냥 잠깐 몇 년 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프로야구도 공생관계를 좀 가져야 된다는 좀 생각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. 이제 아마추어 하면서 고등학교 선수들이 워낙 뛰어난 선수들은 많이 있지만 대학에도 봐보면 그 못지않은 선수들이 많이 있거든요. 나이가 어리다는 그 어드밴티지를 받아서 고등학생들을 좀 많이 뽑는 것 같더라고요. 제 목표는 지금은 이 부 리그 일 부 리그 안 나눠서 같이 지금 통합해서 같이 하거든요, 대학리그를. 그래서 올해도 주말리그 사 년제들이랑 같이 끼어서 뭐 호남권 리그에서 뭐 삼 등으로 우리가 또 진출도 했었고, 차츰 좋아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저는 목표가 뭐 우승, 뭐 학교에서도 원하는 게 우승, 뭐 우승해라, 성적 내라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정말 선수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를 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한 해 한 드래프트 시장에서 두세 명이 한 번에 같이 지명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주위에서 자꾸 이렇게 프로의 뭐 코치 직 제의 오면 이제 뭐 가야 되지 않냐 뭐 그런 이야기는 좀 예전부터도 많이 듣고 지금도 듣고 있지만 뭐 워낙 좀 프로란 게 그냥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 같이 쉬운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몸담고 있는 코치들도 잘하고 있고 저도 좀 부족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도 같이 가서 모르는 부분 배우면서 이제는 좀 아마추어 쪽에서 좋은 선수 좀 발굴해서 메이저리그 선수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우리 학교도 좀 드높일 수 있고, 고등학교 때는 소외받았던 선수들이 이렇게 와서 열심히 하다 보니 성공하는 케이스를 한번 좀 꼭 좀 만들어서 좀 탄탄한 동강대학교를 좀 만들 생각입니다.